모른다.
이해했어. 그러니까 인생은 한 방이니까 즐겨라 이런 거잖아.
응.
낙관적 허무주의.
낙관적 허무주의.
낙관적 허무주의.
그냥 화면이 안 보여.
낙관적 허무주의.
비관적 허무주의도 있어 그냥.
아, 아.
비관적 허무주의. 비관적 허무주의 너무 안타깝잖아.
네.
아니 슬픈데 너무 허무하면 어쩌자는 거야.
난 아무 쓸모가 없어. <laughs> 난 실패작이다.
난 실패작이래.
비관적 허무주의. 허무하다.
갑자기요?
하지만 낙관적이야.
삶과 죽음에 대한 논문 그 뭐지? 자신의 생각적 이 도덕 수행평가에 낙관적 허무주의 있어봐야겠다.
아니, 그래 얘기하면 아무도 모르잖아. 그러니까 먼저 낙관적 허무주의를 최대한 말로 풀었어서 좀 어려운 단어를 써서 좀 멋있게 보이려고 하다가 그 뭐 승빈이 왜 그렇게 생각했니? 낙관적 허무주의잖아요.
검색해봐야겠다.
선생님은 비관적이세요?
아, 아.
네. Optimism. 아, 낙관적 허무주의.
몇 명 넣는다 했으니까 잠시 책 보고 있어요.
동차는 과학 유튜버 없어?
오,
이거 왜 화면이 안 나와? 에이씨, 뭐야 이거?
동차는 과학 유튜버 없지?
오,
응?
동차는 과학 유튜버. 한국에는 거의 없는 것 같던데. 아, 잠깐만.
심은 주방.
뭐야? 이렇게 됐어.
안타깝네.
어우, 어우.
소리 들리는데, 아이씨. 뭐야?
일본과 그거 재밌던데 신이 되는 방법. 모두를 사랑하라.
피도 요즘은 돈에 미쳐서.
왜?
차도 광고만 하고.
원래 책 광고하는 사람이야.
아.
원래도 그렇지 않았어?
아씨, 일단 늦는다는 애가 두 명이 있었거든요. 한 명이 온라인이고 잠시만 기다려봅시다. 이제 잠깐 소개가 마무리하고 오늘 다른 나라 들어가야 되는데, 자,
어깨 말고
어디까지? 자, 어디까지 했습니까?
여기를 하면 되고 창의력 토론마당까지 습지했다라는 소문이 있습니다.
방송기가
소문이 있나요?
소문이 있었어요.
그 69쪽까지.
저 같은 경우는 안 해봤습니다.
69쪽까지.
아니요, 아니요. 잠시만, 이 하드를 이걸 좀 고치라고 해야 되는데, 어쩌지?
그린 스크린?
야, 블루 스크린 떠가지고.
짝퉁 그린 스크린이네.
가만히 있어봐. 다시 한번 띄워볼게, 대기.